경북동해안은 주말 동안 아침 기온이 영하권으로 떨어지면서 춥겠고 낮 기온은 평년과 비슷하겠습니다. 울릉도와 독도에는 내일 새벽까지 많은 눈이 내리겠습니다. 안수진 기상캐스터입니다.
오늘 하늘 표정은 맑았지만 바람이 강하게 불어 매우 추운 하루였습니다. 주말인 내일 미세먼지 걱정은 안 하셔도 되겠고요. 아침 기온은 영하권으로 떨어져 춥겠습니다. 낮이 되면서 구름의 양이 많아지겠고 기온은 오늘보다 2에서 3도가량 높겠습니다. 울릉도와 독도에는 새벽까지 눈이 내리겠습니다. 예상 적설량은 5에서 10cm로 대설경보가 발효됐습니다. 맑은 날이 이어지면서 울진을 제외한 지역들에 건조주의보가 내려졌습니다. 주말 산행 계획 있으시다면 불씨 관리에 신경 쓰시기 바랍니다. 자세한 내일 날씨 알아보겠습니다. 내일 맑다가 오후부터 구름 많아지겠습니다. 아침 기온 영하 6도에서 영하 2도, 낮 기온은 7도에서 8도입니다. 울릉도와 독도는 흐리고 새벽까지 눈이 오겠습니다. 아침 기온 울릉도 2도, 독도 4도, 낮이 되면 울릉도와 독도 7도입니다. 동해상은 대체로 구름 조금 낀 가운데 동해 먼바다로는 오전까지 가끔 비나 눈이 오겠습니다. 바다의 물결 동해 전해상에서 최고 2.5m까지 일겠습니다. 일요일 오후에는 한 차례 비 예보가 들어있고요. 다음 주에는 아침 기온도 영상권을 회복하면서 평년 기온을 되찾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